종교 뭐예요?
저 불교.
불교예요. 혹시 누가 집안에 기독교 다니는 사람 있었어요?
아, 저 기독교였다가 불교로 개종했어요.
그죠?
얼마 안 됐어요. 예.
보는데 아직까지 본인은 기독교의 기운이 많이 남아있어요.
예. 그런데 저는 불교가 더 좋은데.
어쨌든 기독교 십자가가 아직까지는 떠나가지가 않고 있다.
예. 그, 그죠. 반평생 어렸을 때부터 계속 기독교였다가 2월달? 2월달부터 불교 접하게 됐어요. 근데, 예, 그런데 저는 원래 절은 그냥 관광지, 그 향냄새 그런 거 정말 싫었거든요.
얼마 안 됐네, 2월달이면은.
무섭고. 그런데 그냥 갑자기 마음 먹으니까 훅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사실 시간만 되면 매일 절에 가고 싶고, 막 그러고 싶은데 아직은 그런 여건이 안 되니까.
교회에서도 많이 빠져 있었죠.
아니요, 교회에 빠져있지는 않았어요.
근데 왜 그렇지? 상처받은 거 있어요, 교회에서.
아, 제가 이제 마음 먹고 교회를 나가기로 마음 먹고 엄마가 다니실 교회에 갔거든요. 엄마가 전도를 하셔가지고. 그런데 그냥 가만히 이렇게 말씀을 들어보는데 제가 생각하기로는 너무 목사님이 말씀하신 게 너무 세속적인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그냥 교회는 나가고 싶지 않았어요.
종교도
예,
기독교의 이제 목사님들이 설교하신다고 해서 설법한다고 해서 나쁜 말은 아니에요.
예, 예,
본인하고 그 종교가 안 맞아서 그렇게 들렸을 뿐이지 목사님도 정말 좋으신 말씀 많이 하세요.
예,
신부님도 그렇고 이제 절에 계신 스님들도 그렇고.
음,
그러니까 이제 그게 나쁘다 이렇게 단정 짓지 말고 아, 나하고 안 맞아서 그런가 보다 라고 생각하는 게 제일 좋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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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알겠습니다.
뭐 이동하고 싶은 거 있어요?
아, 가게는 제가 그만하고 싶고요, 우선은.
네.
그다음에 갑자기 이사하고 싶은 마음이 좀 생겼어요.
네. 네.
예, 그래서 제가 원래 이게 일을 크게 뭐 저절로 그런 스타일이 안 되거든요, 아니거든요.
음. 음.
그 돌다리도 너무 여러 번 두들고 제가 피곤할 정도로 제 자신이. 그런데 남편한테 나 이사 가고 싶다고. 이 집이 아직 싫지는 않아요.
음.
그런데 얼마 전 자꾸 이사하고 싶은 마음이 들었고 얼마 전에 천장에서 물이 샜어요.
음. 음.
그래서 더 이사하고 싶은 마음이 더 강해진 것 같은데 아직은 우선은 가게가 나가야 이렇게 뭐든지 이렇게 정리가 될 것 같거든요.
근데 금전 가지고 그렇게 답답하지는 않잖아요.
어, 예, 열심히 가게 하면서 열심히 정말 눈 옆돌로 안 세고 열심히 벌었어요.
음.
아, 벌었다기보다는 열심히 일했죠.
네. 뭐다.
예, 그래서 기반을 잡았다고 봐야죠. 뭐 큰 부자는 아니지만 그래도 저희 예, 그러죠.
음. 처음 시작할 때보다는.
뭐 아이들이 뭐 엄마 아빠한테 부모님 손 벌리지 않으면 뭐 저희 남편이나 저나 뭐 막 쓰고 그런 스타일이 아니고 하기 때문에 그래도 그냥 자식한테 손 안 벌리고 살 정도는 모아놨죠.
모아놨다.
예, 큰 돈은 아니에요. 근데 저희가 이제 씀씀이가 작으니까 그거 그 밭, 논밭 밭이 있으니까 뭐 그 예, 예, 뭐 경조사비 뭐 그런 것만 어느 정도 하면 되니까요.
키를 키워 먹고
그 정도만 필요하면 되니까 돈, 예, 저 식당이에요.
먹는 장사 하세요. 네.
예. 근데 처음에는 정말 아차까치 했거든요. 하, 그때는 앞만 보고 달렸어요.
몸이 지쳤다.
예,
몸이 지치니까 정신도 이제 피폐해지는 거거든.
예, 예, 맞아요.
자, 가게 주소. 하얀 색깔이 많이 띈 장사를 하면 좋은데 무슨 식당이에요?
분식점인데.
김밥집.
김밥은 안 팔고 만두, 쫄면.
그러면 이거 <laughs> 하얀 거잖아.
예, 그러니까요.
그게 쫄면이 국수잖아. 이거 국수 써놨잖아.
예, 분식점이에요.
<laughs>
예. 이걸로
분식집에 김밥 없는 집도 처음 봤다네.
저희 김밥 안 해요. 남편이 그거 저 남편하고 저 혼자 하거든요. 이제 평수는 넓어요. 15년 전에는 이제 15년 했거든요. 그때는 이제 직원들도 많이 있고 이제 알바생도 많이 있고 있었으니까. 근데 지금은 이제 저희 둘이 유지하려고 하니까 힘들죠. 제가 왔다 갔다 하고.
11년 정도 하고 나왔어야 돼.
11년 정도. 예. 한 2년, 3년 전에 한번 들어온 적은 있었어요. 근데 그때 피를 너무 조금 주신다 했고 남편이 좀만 더 버텨보자고 그래가지고 했는데 그랬죠. 아, 11년 전에
누구 이름으로 돼 있죠?
남편 이름.
이름은요?
같이 오셨습니다.
들어오시라 그래. 왜 같이 오시고?
제가 같이 들어오자면 남편이 안 들어오네요. 시간이?
이분은 농사가 체질적으로 잘 맞는 사람이라.
예, 예, 좋아해요.
네, 농사가 체질적으로 잘 맞아서 이게 나무에 달려있는 거 따는 농사도 괜찮고 땅에서 파내는 것도 좋아라고 동물도 좋아하지 않나요?
예, 음, 예, 예, 맞아요.
이분은 그런 사주라. 자, 태어난 생일, 저 시는요?
예, 저 55알.
사주 좋다. 사람 꽤 괜찮아요. 고집이 조금 있는 것 같아도 마누라 이뻐하고 가정적이고 생활력 강하고 부지런하고 신랑 잘 만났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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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전혀 근데 저는 불만, 저는 남들이 그렇게 말씀하시면 살아보세요.
그게 원래 그래.
<laughs> 살아보세요.
그래도 최소한 내가 얘기하는 거는 이제 이 정도 같으면 사주가 좋은 거예요.
그러죠. 예,
반듯한 사람이라.
예, 예,
1에서 1이지 1에서 2가 안 되는 사람이거든. 정직하고 이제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부지런하고 그것만 해도 최고의 장점이잖아. 근데 뭐 어찌됐든 뭐 이만하면 됐어.
예, 음,
가게 팔리는 건 내년이지 올해는 아니다. 근데 정 몸이 그렇게 힘들면은 치워야 됩니다.
예,
내년까지도 기다리지 말고.
예.
절이 맞다. 교회가 안 맞고. 자, 지금부터 적어가세요.
예.
가게를 치우시면 빨리 치워도 된다. 54세부터, 특히 올해부터 건강운, 아니 54세부터 건강운이 무너져요.
아, 예.
네. 그래서 늦어도 내년까지는 정리를 하자. 네.
내년까지는 가게.
그래서 한 5년만 쉬자.
아, 본인씩이나 쉬어요? 저는 좋지요. <laughs> 남편한테 부담을 줘서 그러지. 그러니까 이제 가게 정리하고 5년.
2018년도, 19년도, 20년도, 21년도, 22년도, 작년, 23년도는 더 심했고, 작년에 8기에 있었는 거 놓쳤네. 자, 그리고 올해는 온 삭신이 안 아픈 데가 없다.
예.
병들어서 아픈 게 아니고 여기 아프고 저기 아프고 걸어다니는 종합병원.
예. 예.
마음심도 아프고 이유 없이. 이유 없이 다 싫을 수도 있고.
음,
좀 쉬어라. 그게 정답이다.
예. 음,
장사가 잘 되면 사람 쓰고 나는 좀 쉬어요. 이제 궁금한 거 쭉 물어보세요.
음. 가게. 아, 5년 후에 그러면은, 지금 5년 후에 제가 그럼 다시 가게를 하게, 하는, 아, 가게 해도 돼요?
해도 돼. 네.
아,
본인은 사람을 끌어다니는 장점이 있어요.
제가요?
네. 손님들이, 단골 손님들이 꽤 들어와요.
예.
근데 언제부턴가 그게 조금 조금씩 눈에 띄게 빠져나가고 있어.
음,
그게 운 때문에 그래.
예. 그럼 선생님, 이사 문제는
어디 이사?
집이요.
집 이사는 하세요.
아, 이사요?
네.
그러면 선생님, 제가 집이, 근처에 자가가 하나 있거든요.
네.
저는 그 집을 가고 싶은데 남편은 지금 네, 활동지하고 떨어져 있다고 그 집을 들어가는 거는, 그리고 아들 세를 받고 있는데 그 세를 받아가지고 아들 아이 학교에 보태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집을 지금 사서 가는 거는 가게도 빠져야 되고 그래야 간신히 어떻게 어떻게 사서 갈 것 같은데 이 집을 사야 하는지 아니면 그냥 남편은 임대 아파트 작은 아파트 상관없다. 그냥 우선은 이사 가고 싶다 그랬거든요. 그러면 집을 사는 게 나을 거야 아니면 그냥 임대
지금은 집을 사면 안 됩니다.
지금 임대 아파트로 임대로요.
네. 네.
남편한테 지금 남편은 조금 아쉬워하긴 하는데 작은 밭이 하나 있거든요.
네.
근데 그 밭을 제가 팔자고 했어요.
하지 마요.
아, 팔지 마요.
네. 나중에 남편이 거기서 돈을 끌어들일 수 있으니까.
네. 아, 예.
밭은 절대 팔지 마라.
무슨 내용 제가 남편이 이거를 어떤 이제 아까 친분이 있는 분한테 동업은 아니고요. 그분도 식당 하시는 분인데 자기가 이렇게 체인 그런 게 많이 들어오니까 자기 옆에서 직원으로 이렇게 있어가지고 좀 도와주라고. 아니 저 흑염소도 제가 남편이 시장에서 두 마리 사겠다는 거예요. 한 쌍으로. 제가 그 한 쌍으로 사면 어떻게 하는데 그럼 세 개를 나서 팔겠대요. 제가 그럼 그 세 개를 나면 그 세 개가 어떻게 되는데.
그러면은 남편 하는 거 자꾸 말릴 것 같으면은 본인이 죽자고 그러면 일해.
아, 그러니까 제가 돈 벌어준다 했는데 제가 이래가지고 <laughs> 상황이.
돈 벌어주면 되지. 그러니까 쉬어. 쉬고 남편이 동물을 또 키우고 뭐 꿀을 하든 뭘 하든 농사를 좀 짓게끔 해요.
아, 그래요? 남편도 저한테 걱정하지 말라고 그 로컬푸드 같은 데다 땅이 넓진 않아요.
음, 음,
근데 그렇게 하고 자기가 그 배달 그 기사 있잖아요.
음, 배민.
그거 예 그런 거 지금도 틈틈이 하거든요.
남편 잘 만났네.
그거 하면서 하면 근데 저는 뭐가 걱정이냐면 아들아이가 아직 대학 졸업을 안 했거든요. 2년 남았거든요.
음,
걔가 제가 생각해도 걔가 집 밥벌이를 하려면 최소 2년은 걔를 이렇게 도와줘야 하는데 저희 생활 만만치가 그것 때문에 저 남편한테 그분하고 2년 하다가
음. 그게 도로 발목 못 끼고 돈이 빠져나가는 수가 있어.
아, 아, 예.
간단하게 계산할 생각할 거 아니에요, 그 부분. 그분은 남편하고 성향이 달라요.
음. 예, 맞아요. 남편이 자기하고는 생각하는 그런 게 다르다.
네. 그리고 남편은 죽자고 일해야 되고 그래 되면은 그 사람은 어슬렁어슬렁이에요.
아, 음. 자기가 하고 싶은 일도 못하면서 그쪽에 매이게 되면 그래도 남편한테 하긴 했는데. 그다음에 선생님, 제가 갑상선 암이거든요.
네.
근데 수술 날짜를 아직 잡진 않았어요. 병원에서 아직 뭐 급한 건 아니라고 하셔가지고 10월 달에 여기 서울 쪽에 병원
그래서 내가 건강운이 안 좋다고 쉬어라 했잖아요. 자, 일단 쉬세요.
예, 예,
딴소리 하지 말고 건강운이 뭐 뭉개져 있어요. 바닥을 치고 있으니까.
예. 남편 친구분이 고독사 하셨거든요. 남편이 원래는 그러니까 저도 아는 친구분이에요. 어렸을 때부터 뭐 불알 친구라고 하잖아요. 어제 시골. 근데 그분이 이제 혼자 돌아가셨는데 결혼도 않고. 근데 이제 장례도 제대로 해주지 않았어요. 그냥 그 뭐지?
그냥 이렇게 보관만 하고 있다가 화장해가지고 뿌린다 했는데 남편이 처음에 모시고 오겠대요. 그 유고를 화장한 거를 하고 제가 하지 말자 그랬어요.
그런 걸 누가 해?
근데 남편이 그거를 그 가족들이 인천 바다에다 뿌린다 하셨는데 남편이 저한테 얘기를 하더라고요. 제가 그럼 그러면 저희가 산이 좀 있어요. 그냥 산에다 하자. 했더니 아니 자기는 자기 지내고 있는 컨테이너 옆에 이렇게 연못이 있거든요. 그러다가 기어이 모셔왔어요. 왜냐면 가족들이 이렇게 원래는 뿌릴라 했는데 뭐 신고를 해야 한대요. 근데 그걸 실수로 신고를 안 한 거예요. 못 뿌리게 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남편이 모시고 와가지고 그 연못 옆에다가 이렇게 묻었거든요. 근데 제가 처음에만 사무지 때만 좀 챙겨드리고 그다음부터 안 챙겨서 <laughs> 저희 아빠도 뭐 안 해드리는. 근데 잘 계시겠죠?
아, 뭐 그거까지 뭐 신경 써요.
네.
이미 이런 저질 해놓고.
아니 저는 그분 상관없을까요? 제가 남편한테 만약에 이렇게 묻었는데 만약 우리가 밭을 팔게 되면 어떻게 해야 돼? 그분한테 그때는 그때 일이고 우선은 자기 친구고 너무 안쓰럽고 하니까.
근데 그 밭이 쉽게 안 팔릴 거라.
아, 어째 예, 맞아요.
팔 이유도 없고.
거기는 남편 놀이터라. 예, 남편, 예, 거기까지는 제가 그 밭은 팔 생각은 없어요.
어쨌든 남편이 그거는 실수를 했어.
아,
했는데 이미 이제 그렇게 되는 거니까 입에 더 이상 올리지 말고, 일단은 그 밭이 안 팔리니까 그 신경 쓰지 말고 그냥 있으세요.
음. 아, 선생님 그러면 밭을 하나 사도 된다 하셨잖아요.
사도 돼요.
저희 밭 옆에 200평인가? 저희 밭을 통해서 가는 밭이 있어요. 근데 그분은 다른 길로 돌아가시긴 했지만, 근데 그 밭을 제가 남편이 얘기를 하시길래 저희가 개, 고양이들이 많거든요. 저희가 막 키우려고 한 건 아니고 인연이 다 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이제 이렇게 받아들인 건데 제가 거기다가 그냥 좀 우리가 형편이 되면 좀 좋게 지어가지고 해요.
하라고. 내가 밭을 더 사라 그랬잖아.
잘. <laughs> 그럼 어느 정도 정리된 것 같아요.
네. 자, 이제, 네. 잠불에서 와서 고생했습니다.
예.
네.
아,
내가 그 얘기 나오기 전부터 내가 사라 그랬잖아.
밭, 사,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저는 이거 안 붙여요?
네, 안 해도 돼요.
아, 정말요?
네. 해야 되는 집들은 슬프고 힘든 집이라 본인만 번아웃 고치면 돼.
다른 분들은 다 하시길래. 아, 정말요?
건강운이 붕괴기 느낌 5년 쉬어야 돼.
예.
핵심 다 얘기해줬어 내가.
네, 감사합니다.
네, 가요.
예.